할렐루야, 예수님의 사랑으로 성도 여러분을 사랑합니다. 우리 속담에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라는 말이 있습니다. 어릴 때 이 속담을 배웠을 때는 이해가 되지 않았죠. 왜 미운 사람에게 화를 내지 않고 떡을 주라는 것일까? 나이가 좀 들어서도 잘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주의 종이 되어 말씀을 묵상하면서 비로소 그 말을 이해하게 되었습니다. 성경에도 이와 같은 말씀이 아니 이보다 더한 말씀이 나오기 때문입니다. 젊은 시절 잠언의 말씀을 묵상하던 중 보았던 이 말씀은 제게 신선한 충격으로 와 닿았습니다. 미운 놈 떡 하나 더 주라는 말보다도 더 심오하고 강력한 말씀이었죠. 네 원수가 배고파하거든 음식을 먹이고 목말라하거든 물을 마시게 하라. 그리하는 것은 핀 숯을 그의 머리에 놓는 것과 일반이요 야훼께서 네게 갚아주시리라. 나에게 고통을 주고 해롭게 한 원수가 배가 고프면 먹여주라는 겁니다. 목말라 하면 물을 주라는 거죠. 원수가 아파하고 힘들어할 때 좋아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를 도와줄 때 이것이야말로 악을 선으로 갚는 가장 위대한 방식이 되는 것이요, 하나님마저 감동시켜 하나님의 복을 받는 비결이라는 겁니다. 요셉이 바로 이렇게 살았습니다. 무려 10명 형들이 어린 요셉을 미워하고 시기해서 애굽 나라의 노예로 팔아버렸습니다. 요셉을 극진히 사랑했던 아버지 야곱의 마음에 대못을 박고도 모른 채 했던 형들이었습니다. 노예로 끌려간 요셉은 사람들에게 온갖 시달림을 받으면서도 끝까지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무엇을 하든 어디에 있든 그의 최선을 다했습니다. 그러자 마침내 하나님의 때가 되어 하나님은 요셉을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셨죠. 애굽의 총리가 된 요셉은 애굽뿐 아니라 흉년으로 고통당하는 이웃나라 사람들까지 돌보는 위대한 사람이 된 겁니다. 그리고 운명은 마침내 팔려갔던 요셉과 팔아버린 형들을 만나게 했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모든 직소를 계속되는 흉년을 피해 요셉이 총리라는 애굽으로 이주하게 했고 요셉의 도움을 그들은 받게 되었습니다. 형들은 권력을 잡은 동생 요셉이 그들을 해치려 하지 않나 전전긍긍했지만 요셉은 형들을 지극한 선의로 도왔습니다. 그리고 세월이 지나 아버지 야곱이 세상을 떠났을 때 형들은 다시 한번 두려움에 떨었죠. 그때 요셉이 형들에게 했던 유명한 말씀이 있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라 하셨나니 당신들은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당신들과 당신들의 자녀를 기리리다 하고 그들을 간곡한 말로 위로하였더라.
원수를 미워하고 욕하고 다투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대부분 그렇게 하기도 합니다. 사람들이 사는 것을 보면 또 정치인들이 정치하는 것을 보면 다 똑같아 보입니다. 내 편이 아닌 사람은 다 적으로 생각하죠. 적이 실수를 하거나 잘못하면 그야말로 벌떼처럼 달려들어 그를 죽이려고 덤벼듭니다. 남을 불쌍히 여기거나 원수를 먹이고 돕는 일은 쉽게 찾아볼 수 없습니다. 그렇게 남의 편을 들면 오히려 그도 적으로 돌려서 죽이려고 합니다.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들이 그렇게 사는 것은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지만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는 나의 아버지 되시는, 나의 구주 되시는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을 더욱 빛나게 하기를 소원합니다. 요셉같이 악을 선으로 이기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기도드립니다. 사랑의 주님, 악을 악으로 갚지 않고 악을 선으로 갚는 요셉 같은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을 기쁘시게 하고 주님께 칭찬받고 복받는 하나님의 백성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